여러분, 어서 오세요. 맡으신 의뢰를 고생 많으셨습니다. 첫 조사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가혹한 환경이었죠? 그래도 첫 조사에서 죽거나 실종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봅니다.
뭐 다들 그렇게 익숙해지는 거니까 빨리 적응해서 우리에게 도움이 되길 바랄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거든. 오랜 과거 세상의 멸망을 예언한 사람이 있어. 그의 이름은 칼리오스트로. 우리 가문의 오랜 선조 중 한 명이지. 그는 신비한 체험을 하고 칼리오스트로의 예언서란 책을 남겼어. 책에 따르면 그는 우연한 기회로 안개 세계로 들어가게 되었다더군. 그리고 그곳에서 다른 차원들을 경험하고 미래에 일어날 일까지 보게 되었다고 해. 그는 이미 안개의 침식과 환수의 공격을 알고 있었어. 더 미래에 관한 것까지 모두. 그의 말에 따르면 절망의 기둥이라 부르는 회오리가 나타나고 멀지 않아 멸망의 신이 깨어나 세상이 멸망할 거라고 했어. 이를 막기 위해선 그 전에 회오리 안에 있는 세계, 즉 안개 세계로 가서 세계 멸망을 막을 단서를 찾아야 한다고 하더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어. 하루빨리 성장하길 바랄게.
하인리히 전하의 말씀처럼 빠르게 성장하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의뢰를 맡으시겠나요? 그 의뢰 말이군요. 훈련장의 아델 씨로부터의 의뢰예요. 안개의 숲에 갑자기 늘어난 곤충들을 퇴치해달라는 의뢰예요. 마르크 조사단장님께서도 지원이 필요하다고 여러 번 요청하셨죠. 자세한 것은 훈련장에 있는 아델 씨에게 설명해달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무사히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의뢰를 맡으시겠... 그 의뢰를 수락하신 건가요? 연금술 공방에서 요청한 의뢰로군요. 연금술 공방에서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는데 연구 재료가 필요한 모양이에요. 어린 꽃의 뿌리를 가져와 달라고 하는군요. 당신들 라이트 플라워는 알고 있죠? 안개 세계 곳곳에서 보이는 꽃이에요. 짙은 안개 속에서 빛을 밝혀주지요. 그 중에서 다 크지 않은 어린 꽃이 가끔 보이는데 작은 키를 하고 은은한 빛을 띠고 있어요. 어린 꽃의 뿌리를 연금술 공방으로 가서 전달해주세요. 아, 그렇지. 꽃 주변에는 항상 위험한 몬스터들이 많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어서 와. 의뢰를 수락한 사람들이 온다고 했는데 그게 너희들이었구나. 최근 신입 조사대원이 상당히 늘어났거든. 그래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것도 그 한 가지인데 요즘 안개의 숲에 swamp worm과 rotten beetle의 수가 갑자기 늘어났나 봐. 덕분에 마르크 단장도 골치 아픈 모양이야. 이렇게 도와달라 요청이 있지만 이곳을 내버려두고 갈 수도 없거든. 그리고 내가 현장에서 물러난 것도 오래되었고 마르크 단장이 기사단장이었던 옛날이라면 모를까. 가뜩이나 마르크 단장도 가족들을 잃은 일로 술에 의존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선 어렵지. 그래서 말인데 너희들이 안개의 숲에 있는 swamp worm과 rotten beetle을 처치해주겠어? 도와준다면 마르크 단장에게 큰 도움일 거야. 잘 왔어. 훈련이 필요해?
안녕.
어서 와.
고통받을 생각에 짜릿짜릿해요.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와 그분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준비가 되면 이야기해줘. 준비가 되면 이야기해줘. 나의 군략이 빛을 볼 때가 왔군.
모두의 뒤에 있을게.
모두의 뒤에 있을게.
방해라고! 방해라고! 귀찮은 게 또 있네. 저기 있는 녀석 나한테 덤비려는 거야? 방해라고!
<laughs> 놀아드리죠. 바람처럼 움직일게. 비와 같이.
다 보인다고! 이번에는 내 차례야! 아! 네네, 내 차례! 이쪽으로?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그 정도는
그분의 은총을 신이여.
네네, 내 차례! 써버리겠어!
내 차례.
적은 어디에 있는 걸까? 이렇게 보여도 과거에는 우수한 전사였는데. 방해라고!
뭔가 떨어져 있어. 방해라고!
검에 피를 맛보게 할 시간이.
내 차례네.
구름과
비와 같이.
나의 검을 받아라!
실력을 보여줄게. 꺼버리겠어.
그럼 이번엔 제가 앞으로의 고통,
이번에는 내 차례야.
질 수 없어.
다 보인다고. 이번에는 내 차례야.
나의 검을 받아라!
그분의 은총을,
신이여.
성녀의 자애를 보여줄게요.
아직 싸울 수 있어. 비와 같이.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목숨이 아깝지 않는 녀석부터 덤벼라!
실력을 보여줄게. 커터! 이번에는 내 차례야.
그럼 신이요.
내 차례는 모든 지금을 위해.
방해라고! 방패가 필요한 시간이네.
아직 싸울 수 있어. 비와 같이.
네네, 내 차례. 커터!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목숨이 아깝지 않는 녀석부터 덤벼라!
그 정도로는. 이번에는 내 차례야. 자! 이잖아.
그럼 이번엔 제가 신이요.
네네, 내 차례.
내 차례는
구름과
비와 같이.
나의 검을 받아라! 시작! 쳐라!
성기사의 힘을 보여줄게. 적은 어디에 있는 걸까? 방해라고! 이렇게 보여도 과거에는 우수한 전사였는데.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해라고! 적은 어디에 있는 걸까? 너희들이 어린 꽃의 뿌리를 가져온 조사대구나. 스텔라에게서 이야기 들었어. 어린 꽃의 뿌리는 잘 가져왔어? 정말 고마워. 꽃이 피에 반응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서 실험 중이었거든. 꽃이 인간의 생명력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을지도 몰라. 다른 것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는데 인간의 피에만 밝게 빛나니까. 맞아, 맞아. 카타리나의 말대로 이걸 모아오는 게 성가신 일이라 도와주는 사람이 생각보다 없단 말이지.
응? 왜 그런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지? 아, 혹시 너희들 내가 직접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laughs> 오해하지 마. 카타리나가 말하고 있는 거니까. 내 이름은 슈테판이라고 해. 카타리나가 기르고 있는 친구야. 카타리나는 부끄럼쟁이니까 사람들과 직접 이야기를 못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카타리나는 복화술로 대신 말하는 거야. 아무튼 너희들이 가져다준 어린 꽃의 뿌리는 잘 쓰도록 할게.
고마워.
응? 아, 카타리나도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하는군.
안녕.
어서 와.
여러분, 어서 오세요. 맡으신 의뢰를 보고하시겠나요? 어서 오세요. 의뢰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렇군요. 무사히 의뢰를 완수하신 것 같군요. 의뢰를 부탁하신 아델 씨에게도 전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마르크 조사대장님께서도 한숨 돌리셨을 거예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맡으신 의뢰를 어서 오세요. 연금술... 네? 말하는 동물이 있었다고요? 그럴 리가요. 뭔가 오해가 있으셨겠죠. 카타리나의 특기가 복화술이니까 장난친 것 아닐까요? 이번 의뢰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